안녕하세요. K-pop Spotlight입니다. 무대 뒤의 진실과 때로는 화려한 조명 뒤에 숨겨진 이야기를 전하는 곳이죠. 오늘은 K-pop 계에서 큰 파장을 일으킨 감정적인 사건을 다뤄보려 합니다. 바로 베트남 팬들에게 국민 남편이라 불릴 정도로 사랑받는 DPR IAN이 SNS를 통해 배신, 착취, 그리고 빚더미에 시달린 고통을 솔직히 털어놓은 일입니다. 초승달 빛의 뒤편에 숨겨진 고통. 10월 7일 아침, DPR 이안은 SNS에 연속적으로 게시글을 올리며 정신적으로 불안한 상태와 깊은 분노를 드러냈습니다. 그는 10년 넘게 예술가로서 제작, 연출, 비주얼 디렉터까지 맡아왔지만 금전적인 보상은 거의 받지 못했다 고 고백했습니다. 또한 함께 일하던 사람들에게 모든 것을 빼앗겼지만 단 한마디의 감사도 듣지 못했다 고 털어놓았죠. 그의 글 속에는 눈물과 외로움, 그리고 자유를 얻기 위해 스스로를 파괴해야 했던 고통이 묻어 있었습니다. 이 고백은 전 세계 팬들에게 빠르게 퍼졌고 팬들은 걱정과 안타까움, 그리고 의혹 속에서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현재 DPR 측에서는 어떠한 공식 입장도 내놓지 않은 상황입니다. 퍼즐 내부 갈등과 권력의 그림자. 이안은 게시글에서 DPR의 전 멤버였던 스코트 김, DPRM을 직접 언급하며 자신에게 피해를 입혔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내 노동력을 이용당하고 수익은 불공평하게 나뉘었으며 나는 빚과 손해만 떠안았다 고 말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안이 과거에도 양극성 장애, bipolar disorder와 해리성 정체감 장애, DID를 앓고 있다고 밝힌 적이 있다는 점입니다. 이번에는 침묵 대신 그동안 억눌러왔던 감정을 폭발시키듯 솔직히 털어놓았죠. 이로 인해 팬들은 더욱 큰 안타까움을 느꼈습니다. 깨진 하트. 완벽한 남신 뒤에 인간적인 고통. 언제나 무대 위에서는 완벽하고 매력적인 아티스트로 보이던 그가 이제는 고통 속에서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기대와 화려함 뒤에 숨겨진 현실을 잊곤 하죠. 하지만 예술가 또한 인간이며 그들 역시 상처받고 흔들릴 수 있습니다. DPR 이안의 이번 고백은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무대의 조명 뒤에는 보이지 않는 압박감, 재정적 부담, 창작의 스트레스, 그리고 내부 갈등이 존재한다는 사실 말이죠. 그의 고백은 단순한 폭로가 아니라 이해와 공감을 바라는 절규이기도 합니다.
지금은 논란이 계속되고 있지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DPR IAN은 현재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으며 팬들은 그를 이해로 감싸줄지 아니면 진실을 요구할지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의 폭로는 진실일까요? 그리고 DPR IAN은 다시 팬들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K-pop Spotlight는 여러분의 목소리를 듣고 싶습니다. 말풍선. 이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검지손가락 오른쪽으로 좋아요, Like, 검지손가락 오른쪽으로 구독, Subscribe, 검지손가락 오른쪽으로 알림 설정 좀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 보라색 하트.